반갑습니다. 큰나무 아동부 여러분. 오늘은 그림을 보면서 설교를 시작해 볼게요. 이 사람은 이스라엘 사람이 아니라 모압이라는 이방 나라의 여인이에요. 모압은 이스라엘과 아주 오랜 원수였습니다. 이 사람은 이스라엘 남자와 결혼했지만 안타깝게도 남편이 먼저 죽어 과부가 되었어요. 남편뿐 아니라 시아버지와 남편의 형제까지 모두 죽는 어려움을 겪은 사람이에요. 그리고 이 사람은 예수님의 계보에 이름이 기록된 사람이에요. 모압 사람 이방인임에도 불구하고 예수님의 계보에 이름이 기록되었어요. 그런데 이 사람은 다윗 왕의 조상이기도 합니다. 정확하게는 다윗 왕의 증조 할머니예요. 자, 아주 간단한 소개였는데 누구인지 감이 오나요? 네, 맞아요. 오늘 성경 이야기의 주인공인 룻입니다. 앞에서 설명했듯이 룻은 이방인이에요. 그것도 이스라엘의 오랜 원수였던 모압 사람이죠. 이방인이만 했나요? 여자이고 또 과부였어요. 당시에는 계보가 남성 중심적이었고 유대 남성에 의해 기록되었기 때문에 여인이나 이방인의 이름이 들어간다는 것은 상상하기 어려운 일이었어요. 그런데 이방 여인인 룻이 예수님의 계보에 이름을 올렸다는 것이죠. 룻이 어떻게 예수님의 계보에 기록될 수 있었을까요? 영상을 먼저 보고 이야기하도록 하겠습니다.
홀리키즈 친구들 안녕하세요. 갓스토리 MC 신구약입니다. 자, 오늘 함께 살펴볼 이야기는 성경에 나오는 많은 여인 중 신실한 여인이라 불렸던 한 사람에 관한 이야기예요. 누구일까요? 네, 바로 룻입니다. 룻이 왜 신실한 여인이라 불리는지 룻기를 함께 살펴보겠습니다. 룻기의 배경은 매우 어둡고 힘든 시기였습니다. 설상가상으로 흉년까지 찾아왔습니다. 흉년으로 힘들어하던 한 이스라엘 가정이 자신들의 고향 베들레헴을 떠나 음식을 찾아 이스라엘의 오랜 원수인 모압 땅으로 이주합니다. 이 가정은 유다 지파의 엘리멜렉이라는 사람의 가정이었습니다. 그런데 모압 땅에서 아버지이자 가장인 엘리멜렉이 죽고 맙니다. 이후 두 아들이 모압 여인인 룻과 오르바와 결혼했지만 두 아들 역시 죽고 맙니다. 이제 남은 사람은 엘리멜렉의 아내인 나오미와 두 며느리뿐입니다. 더 이상 모압에 남을 이유가 없어진 나오미는 두 며느리에게 자신의 고향으로 돌아가겠다고 말합니다. 그러나 나오미는 이방인으로서 이스라엘에 사는 것이 얼마나 힘든지 알았기에 두 며느리에게는 모압에 남으라고 하죠.
이에 오르바는 그렇게 하지만 룻은 나오미에게 놀랄만한 신실함을 보입니다. 어머니가 가시는 곳에 저도 갈게요. 어머니의 백성이 제 백성이 되고 어머니의 하나님이 제 하나님이 되실 거예요. 결국 두 사람은 이스라엘에 함께 돌아옵니다. 마침 그때는 이스라엘에서 보리를 추수하던 시기였습니다. 시어머니를 모셔야 하는 룻은 식량을 찾아 이삭을 줍게 되었는데 룻이 이삭을 줍던 곳은 바로 보아스의 밭이었습니다. 그는 나오미의 친척이었습니다. 보아스는 이미 룻에 대해 알고 있었죠. 룻에 대해 더 알게 된 보아스는 이방인인 룻이 자기 밭에서 이삭을 더 편안히 줍도록 특별히 배려합니다. 보아스의 행동은 율법에 기록된 대로 이방인과 가난한 자들을 환대하라는 말씀에 순종한 것이었죠. 룻이 나오미에게 보아스를 만났다고 말하자 그녀는 보아스가 그들과 가족의 땅을 지켜줄 사람이라고 알려줍니다. 당시 이스라엘에서는 가족 중 누군가 죽으면 다른 가족이 그 사람의 아내와 결혼하고 땅을 받으며 아이를 낳아 가족을 지키는 관습이 있었는데 보아스가 그 역할을 해줄 거라고 말해준 것입니다. 룻은 보아스가 일하는 곳으로 찾아갔습니다. 룻은 보아스에게 우리 가족의 땅을 지켜주고 자기와 결혼해줄 수 있는지 묻습니다. 룻이 가족을 위해 열심히 노력하는 모습을 보고 보아스는 또 한 번 감탄합니다. 그래서 룻을 칭찬하며 현숙한 여인이라고 불렀습니다. 현숙한 여인은 성경에서 칭찬받는 여인을 말하는데 룻이 바로 그런 여인이라는 것입니다. 그런데 보아스는 자신보다 먼저 이 가족의 땅을 지켜줄 수 있는 사람이 있다고 룻에게 얘기합니다. 그리고 보아스는 그 사람을 찾아갔지만 그 사람은 모압 여자인 룻과 결혼하기 싫어서 거절합니다. 그래서 결국 보아스가 그 일을 맡게 됩니다. 마침내 룻은 보아스와 결혼하여 아들을 낳고 그 이름을 오벳이라고 합니다. 그런데 이 오벳은 아주 유명한 왕의 할아버지입니다. 오벳은 손자가 바로 다윗 왕입니다. 그리고 다윗은 예수 그리스도의 조상이 됩니다. 다시 말하면 모압 여인인 룻이 예수 그리스도의 조상이 된 것이죠. 놀라운 일 아닌가요? 홀리키즈 여러분, 룻의 이야기는 단순히 신실했던 한 여인에 관한 이야기가 아닙니다. 룻을 사용하여 놀라운 구속의 역사를 이루시는 하나님의 계획과 일하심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예수 그리스도에 대한 구원의 역사를 이루어 가시며 이방 여인인 룻을 사용하셨습니다. 이렇게 룻기에서의 하나님은 누구든지 하나님의 백성이 되고자 하는 자, 하나님을 존귀하게 여기며 신실하게 따르는 자라면 이방인이든 이스라엘 백성이든 차별을 두지 않고 은혜를 베푸시는 분임을 알 수 있습니다.
하나님의 거룩한 어린이인 홀리키즈 친구들도 하나님께서 사용하셨던 신실한 여인인 룻과 같이 하나님을 신실하게 따르고 하나님께 귀히 쓰임 받는 믿음의 사람들이 되기를 축복합니다. 지금까지 갓스토리 MC 신구약이었습니다.
여러분, 영상 잘 보았나요? 엘리멜렉의 가족들이 모압 땅에서 엄청난 일을 겪었어요. 엘리멜렉과 두 아들이 죽게 되어 나오미와 두 명의 며느리만 남게 되었죠. 엄청난 일을 겪은 나오미는 고향 베들레헴으로 돌아가기로 마음을 먹습니다. 그 과정에서 며느리 중 한 명이었던 오르바는 고향으로 돌아가고 룻은 시어머니 곁에 남기로 했어요. 베들레헴으로 돌아온 나오미는 얼마나 괴로웠던지 자신을 나오미라 부르지 말고 마라라고 불러달라고 했습니다. 나오미는 즐거움이란 뜻이고 마라는 괴로움이라는 뜻이거든요. 이렇게 슬픔과 고통 가운데서 나오미는 며느리 룻과 고향 땅으로 돌아왔어요. 룻도 젊어서 과부가 되었을 뿐 아니라 자신의 가족과 고향을 버리고 시어머니와 하나님을 섬기기 위해 낯선 땅에 왔기 때문에 고통스럽기는 마찬가지였죠. 그런데도 룻은 시어머니 나오미와 하나님을 선택하고 마음을 다해 신실하게 섬겼습니다. 베들레헴으로 돌아온 룻은 식량을 찾아 이삭을 주우러 다녔어요. 룻이 이삭을 줍게 된 곳은 누구의 밭이었나요? 네, 보아스의 밭이었습니다. 보아스를 만났다는 룻의 말을 듣고 나오미는 너무나 기뻐했어요. 왜냐하면 보아스가 그들과 가족의 땅을 지켜줄 가까운 친척 중 한 명이었기 때문이에요. 이러한 사람을 성경에서는 기업 무를 자라고 합니다. 이스라엘에서는 가족 중 누군가가 죽으면 다른 가족이 그 사람의 아내와 결혼하고 땅을 받으며 아이를 낳아 가족을 지키는 관습이 있었어요. 나오미는 바로 이 역할을 보아스가 해줄 거라 생각했던 것이죠. 가족을 생각하고 가족을 위해 최선을 다하는 룻에게 감탄한 보아스는 룻의 청혼을 받아들여 그녀의 가족의 기업 무를 자가 되려 하지만 그보다 먼저 기업 무를 사람이 있었습니다. 그런데 다행일까요? 그 사람은 이방 여인과 결혼하기 싫어 기업을 무르는 것을 거절했어요. 그래서 보아스가 나오미 가족의 기업 무를 자가 되었죠. 보아스는 과부인 룻을 아내로 맞이했습니다. 그리고 룻은 보아스를 통해 아들 오벳을 낳게 되었어요. 오벳을 품에 안은 나오미를 보며 여인들이 이렇게 찬양했습니다. 바로 오늘 말씀이에요. 찬송할지로다. 여호와께서 오늘 내게 기업 물을 자가 없게 하지 아니하셨도다. 이 아이의 이름이 이스라엘 중에 유명하게 되기를 원하노라.
룻이 아들 오벳을 낳자 이웃 여인들은 나오미 집안에 자비를 베푸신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하나님께서는 아무런 희망이 없던 나오미의 집안에서 며느리인 룻이 보아스와 결혼하여 아들을 낳게 하심으로 가문이 살아나고 또 죽음에서 생명으로 옮겨짐을 경험하게 하셨어요. 룻과 보아스의 아들 오벳은 이새를 낳게 되는데 이새는 이 다윗의 아버지입니다. 다윗은 예수 그리스도의 조상이 되죠. 룻과 보아스는 이렇게 예수 그리스도의 계보에 이름을 올렸어요. 마태복음 1장 5절 하반절이에요. 보아스는 룻에게서 오벳을 낳고 오벳은 이새를 낳고, 룻은 이방 여인이었지만 우상을 버리고 시어머니 나오미의 신앙을 따라 하나님을 알고 믿었던 사람입니다. 남편이 죽었기 때문에 자기 고향으로 돌아갈 수 있었지만 룻은 시어머니 나오미와 그녀가 섬기던 하나님을 선택하고 신실하게 섬겼어요. 그 결과 룻의 자손에게서 다윗이 나오고 예수님의 계보에 룻이라는 모압 여자의 이름이 기록되는 위대하고 영광스러운 결과로 이어졌죠. 하나님의 구원 계획에 중요한 역할을 하게 된 것입니다. 그리고 보아스가 나오미의 집안을 도와 룻과 결혼한 것은 단지 한 가문을 위한 일이 아닌 이스라엘을 위한 일이 되었어요. 룻과 보아스는 이렇게 하나님을 신실하게 따르며 온 인류를 구원하는 하나님의 계획과 뜻을 이루는 일에 참여하는 큰 복을 받았답니다. 이렇게 하나님은 하나님의 백성이 되고자 하며 하나님을 신실하게 따르는 사람이라면 이방인이든지 과부이든지 누구라도 차별을 두지 않으시고 은혜를 베푸시는 분이세요. 자, 여러분, 우리는 어떤가요? 아직 너무 어려서 룻과 같은 선택은 어렵고 신실하기도 어렵다고 생각하나요? 아니에요. 무슨 일이든 내 마음이 앞서는 것이 아니라 그 모든 결정과 선택에 하나님이 기준이 되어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삶을 살아갈 때 하나님은 우리를 존귀하게 여기신답니다. 당장 내 눈앞에 보이지 않더라도 포기하거나 실망하지 않고 하나님을 신실하게 따르는 여러분이 되기를 축복합니다. 하나님은 하나님을 신실하게 따르는 사람을 존귀하게 여기시는 분임을 기억하며 다른 어떤 것보다 하나님을 우선하며 마음을 다해 진실하게 섬기는 여러분이 되기를 바래요. 그래서 우리 친구들의 신실함이 하나님 나라에도 아름답게 기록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어떤 일이든 저의 생각보다 하나님의 뜻과 생각을 기준으로 삼아 행동하는 신앙인이 되기를 원합니다. 하나님은 선하신 분임을 기억하여 나의 길을 하나님께 맡기고 움직이는 믿음의 신앙인이 되게 해주세요. 하나님께서 차별하지 않고 저희를 선택하신 것처럼 저희 또한 다른 사람을 차별하지 않기를 바랍니다. 오늘도 저희의 기도에 응답하실 것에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